안녕하세요 여러분, 율쌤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가 제가 많은 분들한테 인스타그램 DM이나 아니면 카페, 뽀개기 카페나 아니면 시원스쿨 질문하기 게시판이든 등등 기타 등등으로 쪽지라든가 많은 분들이 저한테 되게 많은 고민 상담을 하고 질문을 진짜 많이 해요. 그럼 제가 최대한 답변을 다 이제 글로 해드립니다. 고민 상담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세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가 한 친구의 글을 봤는데 그 친구한테는 제가 차마 글로 그냥 남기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냥 빨리 이렇게 뭔가 얼굴, 제 말로 얼굴을 보여주고 이렇게 말로 대답을 너무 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급하게 켰습니다. 좀 여러분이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이 친구한테 이 고민 상담의 내용을 공개한다거나 이런 말을 아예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친구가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친구가 원치 않는다고 하면 저한테 댓글이나 혹은 인스타그램으로 DM을 해주시면 제가 바로 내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혹시나 기분이 상하시게 된다면 너무 죄송하고 저 또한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K군께서 볼 수 있을지 몰라가지고 K군인지 K양인지 모르겠지만 친구가 볼 수 있는지 몰라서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분 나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이 친구가 한 글이 있는데 쓴 글을 짧게 읽어드릴게요. 근데 여러분이 비슷한 싸움을 많이 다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그냥 같이 좀 여러분도 동감을 하고 충분히 공감을 하실 것 같아서 읽어드리는 겁니다. 말이 좀 장황해도 이해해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율쌤. 베트남어 OPI 1월 시험을 앞두고 율쌤의 에너지 넘치는 강의를 듣고 감명받은 학생 중 한 명입니다. 율쌤은 현재의 위치까지 어떻게 올라가실 수 있으셨나요? K-무브 프로그램을 통해서 1년 동안 베트남에 취업하고자 준비를 했고 코로나로 그 일정이 다 취소되고 미뤄졌습니다. 함께 프로그램을 같이 들었던 친구들도 하나 둘씩 떠나가고 이젠 저 혼자 남았습니다. 베트남에 꼭 가서 취업을 하고 베트남 지내고 싶다는 의지만 가득하니 저도 답답할 노릇이더라고요.
제가 부족하구나 싶어서 매일 스터디 카페에 나가서 공부도 하고 지원 프로그램들도 알아보고 그러면서 율쌤 강의도 들을 기회가 생겼고 현재 다른 공부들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같은 K무브에 속한 사람 중 K무브 프로그램도 되게 많거든요. K무브 프로그램 중에서도 수강생이 많은 곳들은 특별 비자를 통해서 친구들이 베트남으로 건너가서 취업을 준비하게끔 하고 그들 또한 그러한 삶을 블로그에 적고 그런 글들을 보니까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저에게도 기회가 주어질진 모르겠지만 그 기회가 왔을 때 놓치고 싶지 않아 지금 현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베트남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없고 무언가 조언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있지 않아 조금은 무겁지만 질문을 드립니다. 저도 베트남어를 언젠가 정말 잘하고 훗날 베트남에서 택시 아저씨, 식당, 직장 등에서 베트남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고 싶습니다. 당장 다가오는 OPI 시험도 잘하고 싶습니다. <laughs> 코로나가 너무 밉지만 율쌤도 분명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으셨을 텐데 그런 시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셨는지 궁금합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글 정말 잘 읽었고 먼저 K군? K양? <laughs> 제가 성별을 잘 모르지만 너무 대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생에서 뭔가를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건 정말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요. 멋진 일. 그냥 일이 아니라 멋진 일? 이렇게 막 가슴이 뭉클해지는 그런 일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을 찾으셨고 지금 열심히 노력을 하시고 계시고 저는 그게 되게 멋있고 대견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모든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경우 거의, 거의 없어요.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인생을 얼마 살지 않았지만 인생 좀 살아보신 분 다 아시겠죠? 인생에서 내 마음대로 되는 거라고 내 몸뚱아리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운동을 좀 좋아하는데 지금 하고 있는 거 너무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자꾸 보면서 블로그를 보면서 막 너무 부럽고 그러실 수는 있겠지만 분명히 K님한테는 훨씬 더 좋은, 지금 준비한 만큼 훨씬 더 좋은 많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냥 제 얘기를 잠시 좀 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제 저는 그냥 베트남에서 오래 살았고 그냥 베트남을 잘하니까 <laughs> 뭐 지금의 위치, 뭐 위치라고 하는 것도 웃기죠. 왜냐면 별거 아니니까. 전 너무 너무 뭐 없는 존재여가지고. 하지만 어쨌든 이쪽 업계에서 어느 정도 기반을 다진 사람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 쉽게 다졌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되게 많더라고요. 엄청 다들. 그래서 저한테 막 금수저 막 엄청, 저는 흙에 흙에 흙을 달고 진흙수저라고 인데요. 제가 베트남어 강의를 한 지 지금 15년이 됐어요. 베트남에서 산 지는 14년을 넘게 살았고 제가 기반을 다지는데 15년이 걸렸습니다. 15년이. 많은 분들은 그냥 제가 한순간에 얻었을 거라고 믿지만 저는 15년이란 시간이 걸렸어요. 한 달에 진짜 한 20만 원에서 50만 원 이렇게 벌었던 시기가 되게 길었어요. 엄청 길었고, 나도 돈 되게 많이 벌고 싶고 취업하고 싶었을 때도 되게 많았거든요. 저는 경영학과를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도 제가 생활비를 벌면서 살았어요. 그러면서 살면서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걸 대신 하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저는 곧 대학교를 졸업해도 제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이라고 굳게 믿었어요. 대학교 4학년 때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맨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야야, 너 거기 썼냐? 야야야, 거기 붙었어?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대화가 다 그거예요. 근데 여태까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게 교육이고 막 내가 하고 싶은 뭔가가 있는데, 근데 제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환경 때문에. 환경. 뭔가 내가 여태까지 가려고 했던 이 길이 환경이 뭔가 이렇게 흔들리니까 나는 당연히 막 이미 꿈을 꿨는데 내가 가려고 했던 그 길이 혹시나 잘못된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그 흔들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때 약간 뭐 우울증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우울함을 되게 오랫동안 겪었고 슬럼프를 겪었어요. 그래서 자수서 썼어요. <laughs> 선택을 했어요. 자수서를 쓰는 걸로. 근데 썼어요. 쓰면서 이렇게 쓰다가 결국은 마지막엔 때려쳤어요. 하면서 이게 정말 정말 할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이 길이 내 길이 아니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순간 아차 싶은 거예요. 아니, 나는 지금 20 몇 년을 내가 원하는 삶을 살면서 내가 원하는 길을 가기 위해서 여태까지 살고 있다고 믿었고 내 선택이 틀렸다고 생각했던 순간이 한순간도 없었는데 내가 왜 갑자기 이 환경 잠시 이 환경이 막 이렇게 흔들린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내가 내 선택을 갑자기 바꾸고 갑자기 다른 하지도 않을 행동을 갑자기 하는지 제 스스로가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시 때려치고 제 갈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갈 길을 전 간다고 대학교 끝나고 오히려 대학교 때는 뭔가 일도 되게 잘 들어오고 막 뭐든지 막 여기저기서 막 스카우트 실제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그런 게 막 되게 잘 되고 했는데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니까 내가 뭐가 없는 거예요. 뭔가 잘하려고 막 해도 제가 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어 뽀개기 카페를 만들었어요. 뭔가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그 누구랑도 소통할, 다 경영학과 친구들이랑 다 취업 준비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랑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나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걸 어디 하나라도 기록하고 누군가라도 대화하고 뭔가 누군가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존재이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카페를 만들었어요. <laughs> 베트남어 뽀개기 카페를. 누가 볼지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도 안 볼 수 있는 걸 그냥 매일매일 글을 만들고 매일매일 해가지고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게 현재의 베트남어 뽀개기 카페가 됐습니다. 그것도 2015년에 만들었으니까 5년이 걸렸어요. 한순간에 제가 한 번이라도 뭔가를 도달해서 받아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꾸준하게 뭔가를 계속했어요. 저는 너무 대견한 부분이 뭐냐면 저는 이거는 원하지 않아요. 있잖아요. 지금 베트남 공부 그냥 계속 쭉쭉쭉쭉쭉 하시기만 하면요. 무조건 잘 돼요. 아인슈타인처럼 미친 듯이 뭔가를 하기만 하면, 뭔가에 미쳐보기만 하면 무조건 잘 돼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이것만 하면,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말하는 그런 내용은 그냥 해서 된다, 이것만 해서 된다가 아니라 똑같이 여러 가지 방법을 취해서 노력을 계속 다양한 방향으로 해서 결국은 내가 원하는 걸 도출해내는 거를 그 사람이 말했던 방향인 것 뿐이지, 그래서 집에서 맨날 여러분이 시를 읽는다고, 맨날 베트남어 뉴스를 읽는다고 내가 원하는 거를 저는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다른 공부들도 하시고 있고 놓지 않았고 끝까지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좀 잠시 외로운 싸움이 있지만 언젠가는 꼭 원하시는 방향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무조건 믿고요. 플러스 팁이라고 드릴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다면, 내가 다른 사람과 경쟁을 하는 상황은 어쩔 수 없잖아요. 경쟁을 해서 이기려면 더 많은 경력이 있어야 돼요.
즉 공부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도전을 해야 돼요. 그럼 어떤 도전을 할 수 있냐? 내가 현재 베트남어를 조금 했어요. 그러면 베트남어 자막을 다는 그런 알바가 있죠. 번역 알바. 요즘 유튜브 때문에 인터넷에 베트남어 자막 뭐 알바 뭐 이런 걸 치거나 자막 번역 이런 걸 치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럼 거기다가 그냥 알바를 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게 하나의 경력이 되실 거예요. 그 경력이 나중에 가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트남에다가 두 번 그렇게 그런 거나 내가 조금 더 수준이 된다면 힘들어도 짧은 통역 알바나 뭐 전화 통역 알바나 이런 알바들을 통해서 무조건 저의 경력을, 본인의 경력을 쌓는 걸 저는 무조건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야지 한국에서도 내가 살아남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베트남에서 정말 일을 하시고 싶고 이러실 경우면 이제 찾아보면 어떤 회사들이 주로 사람들을 채용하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럼 그 회사들이 요구하는 스킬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 스킬들이 되게 중요해요. 언어도 중요하지만 예를 들어서 컴퓨터 능력이라든가 엑셀 능력이라든가 아니면 그 여러 가지 능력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나중에 그 더 잘 뽑히기 위해서는 지금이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단적인 예로 어떤 상황, 하나 상황을 얘기해 드릴게요. 제 친구가 베트남 현재 일을 하고 있어요. A와 B가 있어요. A와 B가 둘 다 베트남어를 되게 잘해요. 근데 지금 받고 있는 연봉이 달라요. 아주 많이. 자, 그러면 왜 연봉이 다르냐? 그냥 베트남어 실력을 놓고 하면, 그러니까 생각보다 베트남어는 그냥 회화 정도만 할 수 있고 의사소통만 되고 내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업체들에서 내가 더 좋은 업체, 더 돈을 많이 받고 더 좋은 업체를 가기 위해서는 그 이외의 능력들이 필요해요. 지금 현재